考え込んでんのは時間の無駄だ。とっとと捜査に出るぞ。
ああ、そうだな。行動しているうちにピンとくることもあるかもしれない。よし、ルートの整理はここまでにしよう。よし、これでつながった。みんな必ず潜入ルートを開通させよう。フーガの野望、ブロッサムへの討ち入りは絶対に阻止する。ということで、モクマさん、掛け声お願いできませんか。
에? 구호?
掛け声？
그런 게 있었어?
ああ、あれか。おじさんじゃ役者不足じゃないかな。
でしたら、私が代わりましょうか。ゲスに手を貸すのは慣れっこですし。
遠慮しとくよ。ただでさえお前さんへの恩で気膨れしてるもの。そんなわけで、5本。
어흠.
ビーストおよびアウトイッター、忍者並びにドギー、以上4名。
아이고.
チームボンド、捜査開始だ。
오. 아따 많다. 아, 많아. <laughs> 딱 오지게도 많아.
なるほど。それで、
ああ。
모쿠마를 원망하는 사람도 있다.
それから。
시바코도 챙겨야 되나? 일단 루트는 여기 뭐 좀 많다. 가능하면 이쪽으로 가자. <laughs> 현역 닌자 루트. 두목 원숭이 사루코의 <laughs> 구역인 듯하다. 여기는 아론이랑 루크가 가야 될 것 같다. 입은 은혜는 잊지 않는다. 아, 그럼 어디를 먼저 가야 되나. 금고. 사람 목소리가 들린다? 아, 좀 머리 아프게 됐어요.
자, 루크 아론은 한번 무조건 가야 되니까, 한번 쓸까? 여기는 체슬리가 가야 되는데? 여기 가서 따로 갈 수 있는 데가 없어. 저기 가면 끝이야. 딱히 들렀다가 갈 데도 없는 것 같은데? 여긴 갈 수 있겠네. 거대한 바위 탓에 움직이지 않는다.
お座り。
しないよ。
<laughs> 라운드 5야? 아, 또 머리 아파지네. 공략 분석을 해야 되려나? 일단 여기를 갔다가 하나, 둘, 셋 하면 여기까지 갈 수가 있다. 낚시도 확인을 할 걸 그랬나?
いいな。
가는 길에 확인하지 뭐.
なんでだよ。
うん。すみません。
ん？ああ。はあ。
あ？
아론이 해치워줄 거예요. 크리티칼 토크.
クリティカルタック。つまり。
アーロン。
で、
まさか。
おう。
泉様。
マジかよ。
오행의 벽이 돌고 있어요.
うん。
はあ。
아무튼 정보가 나온 듯하다.
なるほどな。
ああ。
그럼 낚시터에 들러서 누가 필요한지 좀 봤다가 치유의 탕으로 가도록 하자. 루크가 되나? 안 되네.
あの。
ああ。
え？
<laughs> 여기 모쿠마를 찾네.
うん。
그럼 바로 치유의 탕으로 직진.
そんなはずは。何？
あ？
<laughs>
そうか。
네 친구야.
うん。
응.
あ、マジか。
시바코.
いけるな。
Nice body.
よかった。すごい。どうしてだ？
왜?
え？
응?
そういうことか。
이 하늘색 수리검?
ええ。
응.
ありがとう。うん。 <laughs> よし。うん。
그런겨?
ああ。
열쇠야? <laughs>
ああ。なんだって？
일반 루트의 열쇠. 이걸로 하나가 날아갔어. 자, 공략을 좀 보면서 해야 할 것 같은데? 잠시만요. 루트 하나 열기도 힘들지도 몰라. 까다롭네요. 행동력이 좀 딸리네. 분장사가 살고 있다. 여기는 들릴 수 있겠구만. 여기가 일단 모든 서브 스토리를 열면서 단서까지 다 얻는 것은 불가능 하고, 선택과 집중을 할 수밖에 없다. 그러면은 아론 모쿠마가 출동.
けじめつけろ。
そのつもりさ。
자, 여기까지 가는데 3개? 안 되네. 낚시터에는 못 들린다. 다른 걸 못해. 참 어렵게 만들어놨다.
これは。そんで。
ええ。
ゲゲ。
아론 출동.
クリティカルタック。あ
それ本当？
사람이 있어.
あ？
예?
ああ。
진짜 닌자.
つまり。ああ。
곤조님이다.
いや。はっ。どうだかな。あ？
머리 모양? 삭발, 짧은 머리, 꽁지 머리. 짧은 머리?
見えてんだよ。ああ。
빛나기만 하는 가짜와는 달리
そうかよ。
진짜 보물에 무릎 꿇은 자만 열 수 있다.
なるほどな。ち。
다음은 딴 데는 가봤자 아무 의미가 없어. 갈 수 있는 데도 없어. 시작점으로 돌아가면 뭐 있나? 없나? 쥐뿔도 없어요. 그러면 다음은 배움터까지 모쿠마를 데리고 가야 되는데 또 들릴 수 있는 데가 하나, 둘, 셋, 넷 신데? 모녀의 집 혹은 코주의 저택을 갈 수가 있다.
여기도 여기 가면 딴 데 아무데도 못 가네? 아, 이거 동선을 너무 다 이상하게 짜놔갖고 이거 마음에 안 들어. 그러면은 아유, 다 되나? 모쿠마랑 아이, 뭐 다 여기저기 퍼져 있어갖고. 아론으로 해서
けじめつけろ。
そのつもりさ。
낚시터. 자, 모쿠마 데려왔어요.
クリティカルトーク。失礼つかまつる。
はっ。え
아, 스승님이셔?
え、やっぱりな。
はい。
どうじゃな。
はい。
그것은 아는 기술이 초승달밖에 없는데요.
あのな、
モクマ。
三日月。
미카즈키.
俺は。
ああ。
어? 1형의 활로는 좌우, 2형은 오른쪽, 3형은 중앙. 이것도 뭔 소리야?
ああ。
가면을 쓴다?
かたじけない。ああ。
버튼 액션 잘하면 되겠지?
マジかよ。おっさん。
いや。
<laughs> 못 이겨? 대책 하나를 챙겼고. 이게 뭔... <laughs> 아, 뛰어들면 피할 수가 있다. 그렇군. 기계장치 공방으로.
そりゃ。
엥?
あ？
아론이 출동.
これ。
おい待ち。クリティカルトーク
엥? <laughs> 이건 뭐야? <laughs> 갑자기? <laughs>
だよね。俺はね。
이런 변종 패턴은 또 처음인데.
ん？いや。
폭포 근처에 있는 수영장이요.
あのな。うん。
なんじゃ。
あのさ。ん？
うん。まあね。うん。さすが。
보옥? 보옥을 끼워 넣어야 돼? 음악전 악사한테 가서 물어봐라.
助かったよ。うん。うん。つまり、うん。
기계장치를 작동시킨다. 큰 방에 흩어져 있는 5 보옥을 모은다.
それで、
보옥을 끼워 넣는다. 충정을 향해 인을 맺는다. 아유, 복잡해.
うん。うん。
됐고. 예, 라운드 2가 남았는데, 네, 음악전도 가봐야 되는데, 이제 정보 2개만 모으면 되지? 그러면은, 대충 되겠군. 루크랑 모쿠마.
あなたのためにも。
ありがとな。
먼저 여기는 누구 필요한 거지? 구경이나 해보자.
でさあ、
うん。
クリティカルトーク。
크리티칼 토크.
うん。
なんだなんだ。
ちょいと聞かせて。あのさ、
あらあら。
実はね、どうかね。うん。
또 퀴즈야? <laughs> 향? 그 향, 그거 할머니가 만들었다는 거?
あのな。
そうそうそう。あらあら。
だが。え
예.
え。助かったよ。
할머니도 보고 가자.
うん。
モクマさん。
이쪽은 이미 글러서 <laughs> 여기 정보는 다 모을 수가 없어. 다음에 배움터를 갔다가 코즈의 저택으로 간다.
なるほど。ごめんな。
모쿠마 출동.
クリティカルトーク。おお。ええ。
금천수 천장 함정? 그걸 왜 애한테?
そっか。だが。
ええ。
まあね。
うん。
문제를 3개나? <laughs> 야, 내가 죽인 사람인데. 그래, 내가 죽였어. 내가 죽였다고. 에?
そうか。
うん。
이걸 지금 문제라고? 죽은 사람 포함이냐? 문제 똑바로 명시를 해놔야지. 죽었는지 안 죽었는지 잘 모르겠지만은 2명.
ごめんな。
ええ。
参ったな。
ありがとね。うん。なるほど。
부러진 칼날에 충격을 가하면 멈춘다.
そうか。
ええ。
だが。
あの。
いや。うん。けどね。いや。
다음은 여기 저택.
忙しい忙しい。忙しい忙しい。
はあ。
<laughs>
でも、
루크 출동!
クリティカルトーク。あっ、
ごめんな。
モクマさん。
무적의 친화력을 자랑하는 루크.